참, 그 서점 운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되게 사실은 여러 가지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요. 지금 현대인들은 정말 책을 많이 읽지 않는 것 같아요. 이 년에 한 번씩 발표하는 그 저기 독서 현황 조사에서는 매년 매년 종이책을 읽는 사람들의 숫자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읽는 종이책 권수가 되게 줄어들고 있고, 이제 뭐 그에 반면에 저기 전자책이나 오디오북 같은 경우도 조금씩 늘어나긴 하지만 종이책 그 읽는 속도가 굉장히 많이 좀 줄어들고 있고요. 그로 인해서 실제 동네 책방은 전자책을 팔 수 있는 구조도 아니고 오디오북을 팔 수 있는 구조도 아니, 아니다 보니까 온전히 종이로 만들어진 책을 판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시장은 굉장히 좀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요즘에는 저는 경쟁자가 그 다른 서점이나 이런 데가 아니라 오히려 오티티나 오티티 프로그램, 뭐 넷플릭스나 유튜브가 경쟁 상대가 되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요즘에는 도서관들이 굉장히 잘 갖춰진 도서관들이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공공정책의 확대로 인해 가지고 제가 있는 동네만 해도 주민센터가 새로 지을 때면 항상 작은 도서관이라고 해서 사실은 절대 작은 도서관은 아닌 것 같아요. 과거처럼 조그만 한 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번듯하게 차려진 도서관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또 더 큰 도서관이 생겨나고 있고, 제가 책을 빌릴 때는 여기 없으면 다른 도서관에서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빌려주는 등 굉장히 편리한 그 시설이 돼가고 있어요. 이런 중에 보면은 책방이 책만 판매해서는 굉장히 어려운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그 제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책방들이 느끼기도 하지만, 실제로 또 그런 종이책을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동네 책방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요즘엔 또 온라인 구매가 되게 일반화되다 보니까 작년에 일례로 어 그 서점이 그 재난지원금을 받을 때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 이유를 들어보니 오프라인에서 매장에서 책을 판매하는 서점들은 굉장히 매출이 줄었지만 온라인 서점에서는 매출이 증가하다 보니까 시장 전체적으로 줄지 않아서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라는 통지를 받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으로 인해서 서점 운영이 어려운 거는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책과 책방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코엑스가 굉장히 좀 침체됐을 때 별마당 도서관이 들어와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그 전체가 활력을 얻기도 했고요.
어, 요즘에는 동네 책방들도 많이 생기긴 하지만 그 비싼 저희 쇼핑센터에도 책방, 서점이 입점을 해서 많은 공간에서 오히려 그 전체 시장을 늘려가는, 어떻게 보면은 힐링이 되는 쇼핑센터라고 해서 책이 많이 판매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쇼핑센터 안에 서점 공간이 들어가기도 해요. 이처럼 서점이나 책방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지는 것만큼 실제로 책방에서도 제, 제가 느끼는 부분은 책 판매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지만 그 책방에서 프로그램들은 되게 다양해지고 있고, 책을 쓰고 싶어 하거나 책방의 어떤 그 분위기를 어, 같이 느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건 분명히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책방이 한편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 종이책을 판매하는 시장에서 봤을 때는 어려운 시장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은 여러 가지 기회가 제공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문화 중심지가 될 수도 있고, 다만 작게 운영하는 작은 책방일 경우에는 혼자 혹은 둘이서 운영하는 책방일 경우에는 너무 많은 분야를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책방만의 색깔을 갖춰서 어떤 프로그램, 뭐 문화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책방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우리도 이벤트 없이 책만 팔고 싶다. 사실 그 책방이 책만 팔면은 되게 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는 책을 판매하기 위해서 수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에요. 어, 무슨 작가와의 만남이라든가 북토크를 진행하기도 하고, 그 각종 지원 사업을 통해서 많은 수많은 서류 작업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도 하는데요. 뭐 글쓰기 프로그램, 뭐 문화 프로그램 이런 걸 진행함으로써 책방 운영에서 책방을 찾는 사람들을 늘리기 위해서 되게 고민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아마 저는 그 회사에서 다양한 그 기획 업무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 책방에서는 굉장히 많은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책방은 책방에서 카페, 음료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인 출판사들도 같이 하고 있어요. 제가 제 책을 내기도 하고 제 책도 지금까지 한 그 세 권 정도의 책을 내서 출판을 했고요. 어, 또 출판사로서 마을에 그 마을과 연계된 출판 활동을 같이 도와서 출판을 내주기도 하고, 책방에서 책쓰기 수업을 통해서 참여했던 분의 책을 만들어서 출판해 주기도 하고 있는데요. 출판이라는 게 사실은 결국은 책방을 운영하면서 생긴 그 파생 효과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파생 효과를 되게 많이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기획에 조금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제가 갖고 있는 강점이 문학적 감성보다는 기획적 감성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기획 프로를 잘 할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책방에는 다양한 또 문화 지원 사업도 그 있어요. 왜냐면 책이 갖고 있는 문화 공공재적 특성으로 인해서 책방이 일반적으로는 개인 사업자이지만 어떤 그 지원 사업이나 이런 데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책방 공간을 지역 그 문화 공간의 메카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활동들을 통해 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저도 혼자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서류 작업과 뭐 어떤 관리 포인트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나마 저 같은 경우 회사에서 엑셀을 좀 다루고 하다 보니까 엑셀로 그 다양한 그 지원 사업에 하나하나 치밀하게 조금 시나리오도 짜고 그 관리 파일도 만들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감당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그게 제일 힘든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생각을 해보면 그 도서관과 달리 책방은 규모가 아무래도 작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거는 그런 행사들을 할 때 사람들의 호응을 얻기 가장 좀 어렵지 않나. 제가 이제 셀럽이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를 본다고 하면은 제 프로그램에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도 있지만 그 그렇지는 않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서 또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 또 프로그램 기획 단계부터 진행할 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많이 참여시키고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책방을 조금 더 이용하게 할까라는 고민을 항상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도 말한 것처럼 제 책방에서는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많은 프로그램이 진행되다 보니까 좀 다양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제가 약간 기획적 특성으로 인해 가지고 어, 문학보다는 기획의 특성이 강하다 보니까 어, 제가 조금 주도해서 하는 프로그램에는 예를 들면 그 밴드 공연이나 혹은 이제 플루트 앙상블 같이 약간 음악 하는 사람들하고 협업하는 것도 있고요. 예술인들하고 좀 협업을 해서 약간 전시, 공연들도 하는 것도 책방에서 이뤄지고 있어요. 이처럼 다양한 기획을 통해서 하는 게 하나의 그 저희 책방만의 좀 특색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제가 이제 회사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약간 관리적인 역량, 기획적인 역량이 조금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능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책방에서 책방 운영 실무 강좌를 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책방 운영 실무에 대한 강좌가 나중에는 좀 확장이 돼가지고 그 세무나 지원 사업에 관련된 부분도 지금 강의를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강의 내용이 결국은 저는 또 책으로도 만드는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제가 책방에서 가장 또 중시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제 개인적인 경험이나 책방을 운영하면서 하는 경험을 갖고 책방에서 다양한 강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그 강의 프로그램이 더 나아가 출판이나 어떤 대외 강의로까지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 저의 또 다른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책방이 저도 좋은 책을 판매하는 걸 가장 좋다고 생각하지만 또 하나는 책이라는 그 책 생태계에서 책을 꼭 종이책으로만 읽혀주는 것이 아니라 좋은 정보를 들려주는 것도 독서 활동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그런 독서 활동에서 강의나 강좌를 통해서 사람들과 같이 그 지식이나 정보를 공유하는 걸 갖다가 그 하는 것을 노력하고 있습니다.